자, 오늘은 지금 보여드린 underleg를 통해 가지고 점점 올라가는 맘바 이 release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이 뭐 그냥 얼핏 보면은 맘바의 한 파트라고 보일 수 있는데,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 게 평상시 쉽게 연습했었던 이 micrelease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 underleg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맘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평으로 돌리는데, 이 underleg에서 올라가는 맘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점점 올라가는 형식으로 줄을 돌립니다. 이걸 옆에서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그냥 맘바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언더레그 라이징 맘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점점 올라갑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있는데, 보통 이게 옆에서 보면은 팔이 이게 이렇게 두 번을 돌릴 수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돌리고 나서 위로, 첫 번째 돌리고 나서 이렇게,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는 첫 번째 돌리고 나서 앞으로. 여기서 완전히 돌리지 않아요. 두 번째에서는 여기서 한 번, 두 번 할 때 약간 모양이 바뀝니다. 왜냐면은 이게 그냥 맘바 돌리는 형식으로 돌리면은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가요, 손이. 그런데 이거를 바로 떨어지게 해주려면은, 이렇게 해주려면은 손 모양이 중요합니다. 하나, 둘에서 완전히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팔이 꺾여요. 팔이 꺾이면서 이렇게 돌려요. 좀 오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나, 둘 하면서 줄이 돌아가는데 그때 모양을 바꿔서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갈 거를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돌 수 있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특별히 높이 같은 건 차이는 없는데 옆에서 봤을 때 극적으로 보이는 정도 올라가는 느낌만 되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사실 그냥 맘바는 어떻게 보면 똑같은 속도인데 이 언더레그 라이징 맘바 같은 경우는 약간 차르륵 소리가 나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왜냐면 이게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오른쪽에서 돌리다가 왼쪽으로 바뀌는 그 순간이 조금 빨라져요. 약간 그 더블 로테이션 돌리는 것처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런 느낌처럼. 그러니까 맘바가 보통은 그래서 같은 속도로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이 rising mamba, underleg rising mamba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리듬을 타면서 하시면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손동작 바뀌는 건데, 이게 실제로 그냥 그 맘바 할 때 알려드릴까 했지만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맘바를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줄을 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처음에 맘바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다가 줄을 잡고 약간 이렇게 사이드로 많이 돌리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맘바도 동일하게 이렇게 돌리시다가 여기서 모양 바꿔서 돌려주시면은 바로 잡아서 줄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멈춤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돌리다가 이렇게 바꾸는 이 동작하고, 이 언더레그 라이징 맘바 같은 경우는 들어왔다가 여기서 한번 하고 여기서 앞으로 와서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서 한번 하고 앞으로 오면서 올라가서 반 바퀴 정도만 돌렸다가 여기서 돌려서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은 그죠? 그래서 좀 잘 보이는 걸로 설명드리면은 하나, 둘 해서 이런 느낌. 한 다음에 제가 처음 보여드린 것처럼 번갈아 뛰기 하면서 박자 맞추면서 넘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하면은 리듬도 있고 손에서 나오는 그 릴리즈의 손맛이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